저는 어려서부터 목사가 장래 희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춘기를 지나면서 청년이 되면서 이 장래 희망이 좀 흔들린 적이 있습니다. 사실 그 이유가 그리 대단한 이유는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느냐? 바로 새벽 기도 때문이었어요. 목사는 너무 하고 싶은데 목사를 하면 왠지 죽을 때까지 새벽 기도를 해야 될 것만 같아서 그러면은 목사 되는 게 굉장히 너무 힘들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길이 내 길이 맞는 걸까 잠시 흔들렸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목사가 되고 새벽 기도를 해보니까 살면 사라지더라고요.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렇게 죽었다 깨어나도 하기 힘들 줄만 알았던 이 새벽 기도가 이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하면서 새벽 기도회를 어떻게 할까 많이 고민하면서 결정을 해야 됐습니다. 남들은 있던 새벽 기도도 없애려고 한다는데 나는 과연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나? 제가 저 자신을 너무 잘 알았습니다. 만약 제가 새벽 기도회를 하지 않으면 내가 과연 따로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 앞에 30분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시간들을 개인적으로 가질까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위해서 이 새벽 기도회는 꼭 해야겠다, 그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새벽 기도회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한 4-5분 정도 그렇게 나와서 함께 이제 새벽 기도회를 시작했죠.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점점 그 인원이 줄어들다가 최근에는 이제 우리 이정훈 전도사님 또 우리 조인숙 사모님 이렇게 저랑 세 명이서 이렇게 새벽 기도를 드리는 날들이 많아졌어요. 처음부터 제가 기도하기 위해서 시작한 이 새벽 기도회이기 때문에 새벽 기도가 체질이 아닌 성도님들을 전혀 부담을 주지 않고 또 푸시를 주지 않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근데 지난 이제 4주 동안 우리 이정훈 전도사님, 조인숙 사모님께서 한국에 나가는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제 혼자서 이제 4주 동안 혼자서 이 넓은 예배당에서 혼자 설교하고 혼자 기도하고 그런 시간을 가지겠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도 없는 예배당에서 허공에 대고 섀도우 설교라는 것을 <laughs> 하는 것을 저는 딱 한번 해봤습니다. 예. 근데 정말 감사하게도 우리 몇몇 집사님들이 담임 목사 혼자 이 새벽 기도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을 그냥 두고만 볼 수 없다 해가지고 아마 본인 이렇게 서로 약속을 한 것 같아요. 이날은 너가 가라, 오늘은 <laughs> 내가 갈게. 그러면서 이제 돌아가면서 한 분이라도 같이 나와서 또 저와 함께 또 설교도 들어주시고 또 함께 또 기도도 해주시고 얼마나 든든했는지 모릅니다. 정말 진짜 나는 행복한 목사구나 이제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어제 이제 이정훈 전도사님, 이제 조인숙 사모님이 없는 마지막 토요 이제 새벽 기도회였거든요.
제가 주기도문을 시작할 때까지 아무도 안 오셨어요. 드디어 이날이 왔구나. 이제 혼자서 <laughs> 이제 기도도 하고 또 설교도 해야 되구나 했는데 기도하는 중에 우리 박정란 집사님이 급히 이제 들어오시는 겁니다. 보면서 정말 큰 마음의 위로를 얻었고 또 얼마나 든든했는지 모릅니다. 이처럼 새벽을 깨우고 기도의 자리로 나간다는 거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웬만한 열정 아니면, 웬만한 열심이 없으면 하기 힘든 것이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 대하여 이와 같은 열심이 특심이었던 몇몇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따랐던 몇몇의 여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인데요. 우리 1절 말씀 우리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자, 이들이 예수님께 대하여 가지는 마음이 정말 간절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을 목격하고 그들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일어나 예수님이 시신이 묻힌 그 돌무덤으로 향해 갔습니다. 유대력으로 토요일이 안식일이에요. 그래서 안식일에는 우리가 잘 알듯이 아무 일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이 끝난 다음 날, 즉 일요일 새벽에 곧장 예수님께 달려간 것이죠. 대단한 열심이었습니다. 우리가 안식일에 해당하는 토요일에 모여서 예배하지 않고 우리가 일요일, 우리가 주일, The Lord's Day라고 하는 그 주님의 날이라고 우리가 일요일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날이 안식 후 첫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주일 아침마다 우리가 일찍이 주님 앞에 나아갔던 그 몇몇의 여자들처럼 우리도 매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심인 거죠. 또 여자들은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뭐하러 무덤에 갔습니까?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남은 장례의 절차를 치르기 위해서 간 것입니다. 자, 이 향품은 언제 준비한 것인가? 누가복음 23장 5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을 보고 그 즉시 급하게 준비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조금도 지체하지 않고 바로 예수님의 그 장례를 준비한 거죠. 예수님을 너무 사랑했던 이 여자들은 십자가에 달려 예수님의 그 찢기신 그 몸을 잘 씻어서 향품을 바르고 그 시신을 잘 무덤에 안치하기 위해서 그렇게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무덤에 갔습니다. 그 당시 무덤은 큰 바위 동굴 안에 시신을 놓고 그리고 큰 돌을 그 입구에 막았습니다. 그 돌을 옮기려면 웬만한 힘으로는 불가능해요. 근데 이 여자들이 남자들 없이 가서 그 돌문을 옮긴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힘든 일이었죠. 하지만 그들은 그 일을 할 각오를 하고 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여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간절했는지, 얼만큼 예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열심히 있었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성실하게 준비하고 열심을 다해서 주님께 갔는데 이 여자들의 그 열심 끝에 마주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4절 말씀 보시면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그들이 열심을 다해서 장례를 준비해서 장례를 마무리하려고 무덤에 갔는데 가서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돌문이 굴려져 있고 또 무덤 안은 비어 있는 거예요. 여자들은 굉장히 당혹스럽고 혼란스러워서 충격에 빠집니다. 우리도 간혹 이 여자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뭔가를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뭐라도 하고 싶은 마음에 최선을 다해서 나에게 맡겨진 사역들을 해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선한 일을 행하다가 낙심할 때가 참 많습니다. 열심히 안 했으면 하지 않아도 될 그 근심과 걱정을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애초에 이 착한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열심을 냈지만, 그러나 시작하지 않았으면 생기지 않았을 문제들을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다가 경험할 때가 참 많더라는 것이죠. 괜히 일을 만들어가지고 걱정거리만 하나 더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서 혼자 자책하는 거예요. 내가 뭐 때문에 이거를 해가지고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이걸 시작해가지고 이 고생하는 걸까? 옆에서 보는 사람도 꼭 한마디씩 거드는 거예요. 뭐하러 너가 한다 해가지고 이 고생하느냐. 막 그렇게 핀잔을 주는 거죠. 마음이 심란해지고 복잡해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자들이 근심한 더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그 구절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죠. 우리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들이 두려워. 자, 여자들이 근심하고 있을 때 옆에 있던 두 천사가 다가와서 말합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천사가 어떤 뉘앙스로 이 말을 했을까요? 자기 딴에는 죽은 예수님의 시신을 찾아가서 뭐라도 해보려고 집에 있는 향품을 다 모으고, 그리고 시장에 가서 급히 또 준비한 향품들을 싸가지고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그 새벽에 달려온 여자들을 보면서 천사가 하는 말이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어떤 마음입니까? 답답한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오늘 우리 교회와 성도를 향한 천사들의 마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열심히 신앙생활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교회에서 이런저런 사역을 맡아서 열심히 해요. 그런데 우리의 열심이 마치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있는 것 같은 그러한 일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여기 계시지 않은데 엉뚱한 곳에서 주님을 위한 열심을 내고 있고 헛고생을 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한때 한국에는 이제 길거리 노방전도가 참 유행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너도 나도 교회에서 노방전도를 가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전도지도 나눠주고 또 나중에는 일회용 티슈 그리고 물티슈까지 막 나눠주잖아요. 저는 그거 받으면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막 모아서 필요할 때 요긴하게 쓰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또 교회에서 간혹 길거리 노방전도 찬양을 나갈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나가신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교회에서 찬양팀에서 이렇게 드럼이랑 뭐 키보드, 기타, 베이스 다 이고 지고 가가지고 이제 거리에서 사람들이 지나갈 때 찬양을 하는 거죠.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 무거운 악기들을 이고 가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또 세팅을 하고 사람들 지나가는데 막 부끄러움을 이겨내고 지나가는 사람들 앞에서 찬양한다는 게 이게 보통 일입니까? 쉬운 일 아니잖아요. 보통 열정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우리야 그곳에서 찬양하면 은혜되죠. 거리에서 찬양하면 참 은혜도 되고 또 감격도 됩니다. 그런데 지나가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그 찬양을 들으면 기분이 어떨까요? 저는 이제 거리에서 이제 찬양하시는 분들의 어떤 찬양을 듣는데 노래와 연주를 잘하면 모르겠는데 많은 경우에 그렇게 잘하지도 않아요. 교회에서 늘 우리 함께 찬양하는 그 수준으로 와서 찬양을 하는데 잘하지도 못하면서 나와서 찬양하는 걸 보면 굉장히 마음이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저러고 있을까? 그 모습을 보고 전도되어 오는 한 사람을 위해서 오히려 그 모습을 보고 이 기독교와 교회에 대해서 더 마음을 닫는 사람이 생기지 않을까? 소음공해잖아요. 지나가는 사람, 안 믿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뭐하러 저 지금 이 밖에서 저러고 있을까? 서서 찬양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성취감도 들겠죠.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세상에서 내가 하나님을 높였다라는 그 뿌듯한 마음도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가는 사람, 안 믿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소음공해일 뿐이죠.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일이고 주변 가게들에게는 피해를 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종교적 열심이 꼭 이와 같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무언가를 할 때 그 열심이 과연 무엇을 위한 것인지, 누구를 위한 것인지, 물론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겠지만 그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묻고 기도하면서 그 일을 결정하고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질문이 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여자들의 저 열심은 아무 의미 없는 것입니까? 사람들이 세상에서 주님 한번 전해보겠다고 노방전도하고 나가서 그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찬양하고 연주하고 하는 것, 이거 다 의미 없는 건가요? 사실 그 행위 자체만 보면 답답하고 안타까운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 행위 자체는 의미가 없는 게 맞기 때문이죠. 여자들이 비싼 돈을 들여가지고 향품을 샀어요. 남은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그 새벽 일찍 일어나서 무덤으로 갔습니다. 이 모든 행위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님 이미 살아나셨잖아요. 이미 예수님은 살아났는데 그 시신의 발을 향품을 준비해서 가는 그 정성과 열심 자체만 보면 무슨 의미가 있냐 말입니다. 노방전도 찬양이 자기들 좋은 거 빼면 누구에게 좋은 거예요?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는 소음공해밖에 안 되는데 누구 들으라고 하는 겁니까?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런저런 모양으로 행하는 많은 열심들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이고 무엇을 위한 열심이냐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여자들은요, 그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예수님의 12 제자들도 충격에 빠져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넋놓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여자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뭐라도 해야 됐던 거예요. 그래서 죽은 예수님의 시신이라도 한 번 더 보려고, 그리고 그 시신을 잘 씻어서 세마포로 다시 한번 이렇게 싸기 위해서 간 겁니다. 비록 여자들의 열심이 아무 의미 없는 답답한 행동이라 할지라도 그냥 이대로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어서 뭐라도 해야지라는 심정으로 그렇게 안식 후 첫날 새벽이 되자 말자 불이 나게 예수님을 향해서 달려간 거죠. 자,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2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돌문이 굴려 옮겨진 것을 봅니다. 그리고 무덤 안에 들어가 보니 무덤은 비어 있는 거예요. 여자들은 그것을 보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근심했습니다. 사실 저들이 지금 본 것은요, 부활의 증거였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사실을 처음 목격한 것이 바로 그 여자들이었습니다.
지금 자신들이 본 것을 깨닫지 못해서 황망하고 근심했지만 나중에 깨닫고 보니 자신들이 본 것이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부활의 증거였다라는 것입니다. 여자들이 보였던 열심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비록 그 행위 자체만 놓고 보면 안타깝기 그지 없습니다. 답답하기 그지 없는 일입니다. 금이 없는 광산에서 금을 캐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향한 그 열심은 결코 헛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그 열심을 사용하셔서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어리석어서 잘못된 방향으로 열심을 낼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그 잘못된 열심도 선으로 바꾸어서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뭐라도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가지고 무엇이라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설령 그 방법이 누군가 볼 때 굉장히 무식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이는, 또 철부지 어린아이 같아 보이는 행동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을 위해서 뭐라도 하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오늘 말씀 8절과 9절 말씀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결국 하나님은 그 여자들을 부활의 첫 증인으로 삼으신 겁니다. 처음에는 못 모르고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살아난지도 모르고 죽은 시체를 장례 치르려고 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리고 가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 부활 소식을 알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실 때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올라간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15장 21절에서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함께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구레네 시몬, 그가 유월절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길을 가다가 한 청년이 십자가를 지고 언덕을 오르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 우연히 지나가다가 봤어요. 그리고 잘못 얻어 걸려가지고 억지로 그 십자가를 지게 되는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 그랬는지 구체적인 상황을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분명 얼떨결에 십자가를 지게 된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그 일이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자녀들도 바꾸었어요. 훗날 그의 아들 루포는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모든 것을 내가 잘 짜놓은 각본대로 계획대로 살아오면서 이 자리에 서 계신 분이 있습니까? 어쩌다 보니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된 거잖아요. 나에게 맡겨진 무언가를 끊임없이 하다 보니까 무엇이 바른 길인지 모르고 이것조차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싶어서 해오니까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거 아닙니까? 알고 보니 이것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해 하셔서 나를 지금 이 자리에 서게 하신 것처럼 다른 모든 일에 있어서도 반드시 모든 것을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임을, 그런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의 헛된 열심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선택이 아니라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을 까마득히 모른 채 예수님의 그 시신에 남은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달려갔던 그 여자들처럼 그렇게라도 하나님을 향하여 열심을 내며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그 여자들의 열심이 결국 무엇을 만들어냈는지 보십시다. 본문 11절 말씀인데요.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여자들이 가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을 때 많은 제자들이 믿지 않았어요. 그 말을 허탄한 말로 들었다고 말합니다. 여자들이 가서 전한 그 열심이 헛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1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겨 집으로 돌아가니라. 베드로는 제자들 가운데 그 말을 듣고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일어나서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여자들이 열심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에 관하여 전했을 때 제자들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거예요. 베드로는 여자들이 전하는 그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됐던 것입니다. 무덤으로 향해 달려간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베드로와 같은 반응을 주님 앞에 보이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부활의 소식을 허탄한 말로만 듣고 믿지 않았던 다른 제자와 같은 반응이 아니라 베드로처럼 내 생각으로 이해되지 않는 것이지만, 마음으로 믿어지지 않는 일이지만 그래도 내가 이대로 있을 수 없지. 달려가서 내가 뭐라도 해봐야지.
예배라도 드려봐야지. 가정교회 모임이라도 참여해봐야지. 교회에서 하는 어떤 훈련이라도 내가 참여해봐야지. 하루 한 장이라도 성경을 읽어봐야지. 짧게라도 기도 드려봐야지. 매일 듣는 유행가가 아니라 오늘은 찬양도 한번 들어봐야지. 부활절의 칸타타에 나도 한번 참여해봐야지. 부활절의 달걀에 부활의 메시지를 담아 사람들과 나눠봐야지. 아주 작은 결단이지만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뭐라도 하고 싶은 그 방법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나의 열심으로 작은 것이지만 결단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은 결코 허투루 보지 않으시고 반드시 그 열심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작은 열심으로 결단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하늘샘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이 찬양으로 함께 믿음으로 선포하고 또 찬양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힘차게 박수치면서 우리 찬양합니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날 위하여 내 모든 죄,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도우시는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예수님의 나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걱정 근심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 언젠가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승리의 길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전혀 없네.
아멘. 사랑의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3절 그 언젠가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주를 위해 승리의 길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아멘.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전혀 없네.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우리 목소리로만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